할렐루야. 오늘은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로 이하 십사 절의 말씀을 통해 후회하지 않을 인생을 살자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마음을 여시고 말씀을 받으셔서 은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한치 앞을 가름할 수 없는 팬데믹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시대에 우리 사람이 후회하지 않을 인생을 살려고 하게 되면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그것은 최선을 다해서 사람의 본분을 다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 성경 본문에서 밝혀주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하는 사람의 본분은 어떤 것일까요? 오늘 성경 본문에서 그 답을 주고 있는데요. 사실 이 답은 전도서 전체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오늘 성경 본문에서 주고 있는 사람의 본분에 대한 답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에 우리 사람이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고 살면 우리가 후회하지 않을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이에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려면 그 이전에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대해서 올바른 인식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하나님 그분은 처음과 끝이 되신 분이십니다. 따라서 그분은 과거에도 계셨고 현재도 계시고 미래에도 영원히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또한 하나님 그분은 영적인 분이십니다. 따라서 그분은 물질을 갖고 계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볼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고 냄새를 맡아볼 수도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 그분은 지성적인 분이십니다. 따라서 그분은 지식과 지혜를 가지고 계신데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혜와 지식과는 전혀 다릅니다. 그분이 가지고 계신 지혜와 지식은 완전하고도 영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모든 면에서 완전하시고 또 영원히 진실하신 분이십니다. 또한 하나님 그분은 도덕적인 분이십니다. 따라서 그분은 절대적으로 영원히 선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시기에 오늘도 우리는 그분을 의지해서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분은 절대적으로 선하실 뿐만이 아니라 그분은 절대적으로 거룩하십니다. 따라서 그분에게는 흠이 없으십니다. 또한 그분은 절대적으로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그 의로우신 하나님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 속에 함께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 그분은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던 적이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지금까지 일하심에 나도 일한다. 대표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우주를 창조하시는 일을 하셨고 우주를 통치하시고 보존하시는 일을 하고 계시고 인간을 구원하시는 일과 더불어 인간에게 복을 주시는 일을 하시고 계십니다. 이처럼 지금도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도 우주가 지탱되고 있는 것이며 우리가 지탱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탄이 어느 날 자기가 거느리고 있는 암흑의 예언자 하나를 불러서 그에게 이런 명령을 내렸습니다. 한 마을로 내려가서 하나님이 죽었다고 믿도록 마을 사람들을 설득시켜라. 그러자 암흑의 예언자가 사탄의 명령대로 그 마을로 내려가서 하루 종일 그 마을을 돌아다닙니다. 길거리도 돌아다니고 골, 골목 곳곳을 돌아다닐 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살고 있는 집안을 샅샅이 들여다봅니다. 또한 사람들의 행동거지까지도 자세하게 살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온종일 아, 사기치고 또 싸움질하고 죽이기까지 하면서 죄 짓는 일에 여념이 없었던 것입니다. 이를 본 암흑의 예언자가 그의 주인 사탄에게로 돌아왔습니다.
그저 생각보다 빨리 돌아온 아, 그 아, 아모개 예언자에게 사탄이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래, 하나님이 죽었다고 믿도록 사람들을 어떻게 설득을 시켰느냐? 그러자 아모개 예언자가 사탄에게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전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말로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지만 하나님이 없는 것이나 다름없이 살아가고 있으니 그들 생활 자체가 하나님은 죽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이 뭡니까? 말로만 하나님의 존재를 거론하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고 생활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모두가 생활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내심으로 후회하지 않을 인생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축원합니다. 자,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를 올바르게 인식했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우리는 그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겁니까? 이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감정으로 대하는 것이며 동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감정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이 두 개의 감정은 사실은 하나의 마음속에 들어가 있는 두 개의 감정이므로 이건 나눌 수 없는 하나의 감정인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이 사람을 사랑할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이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 누군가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해서 그 누군가를 대할 때마다 두려움을 갖습니다. 그러나 엄격히 말씀을 드리자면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갖는 두려움과 사람이 하나님 앞에 갖는 두려움은 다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사람을 사랑할 때 갖는 두려움은 본능에 따른 두려움이지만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할 때 갖는 두려움은 거룩하신 하나님에 따른 거룩한 두려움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하게 되면 그 사람 안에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거룩한 두려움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이에 전통적으로 경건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입으로 말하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두려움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경을 읽다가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면 읽지 아니하고 잠시 하나님을 묵상한 후에 그 다음 구절을 읽어 내려갔습니다. 따라서 이런 그들의 그 행동은 우선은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 중에 너는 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 때에 부르지 말라고 하는 그 계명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그보다는 자신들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감히 설 수 없는 추한 존재임을 깨닫고 하나님을 거룩하게 대하려는 자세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교회 학교에서 어린이들을 열심히 가르치는 아주 신앙이 좋은 집사가 있었습니다. 그 덕분인지 그의 사업이 날마다 번창을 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교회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에 점점 소홀해졌고 결석도 잦아졌습니다. 그래서 목사가 그에게 신앙생활을 회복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일을 핑계도, 핑계로 또 일이 많아서 바쁘다라고 하는 핑계로 목사의 권고를 따르지 않았을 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그의 신앙생활은 더욱 나빠져서 나중에는 교회에 출석하는 날보다는 결석하는 날이 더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 그 집사가 출장을 간 사이에 그만 집에 불이 나서 그의 사랑하는 아내와 아이가 한꺼번에 죽는 참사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제 그는 두 개의 관을 앞에 놓고 이제 장례를 치러야만 했습니다. 그때 목사가 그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을 원망할 수도 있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어느 편을 택하실 겁니까? 그러자 한참 생각하던 집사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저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의 축인 거룩한 두려움인 겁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을 거룩한 두려움으로 대하심으로 후회하지 않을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또 하나의 축인 사랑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사랑은 하나님을 신앙의 대상으로 삼았을 때 자, 자연적으로 따라오는 요소입니다. 더욱이 하나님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의 삶 속에서 체험한 사람이라고 하게 되면 더더욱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의 특징은 뭘까요? 그래서 뭐니 뭐니 해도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을 사랑하신다라고 하게 되면 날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닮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축원합니다. 유명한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사십삼 세가 되었을 때 밀라노의 어느 백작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만찬의 장면을 그려달라는 부탁을 받았습니다. 이에 그는 삼 년 동안 심혈을 기울여서 작품을 아, 완성했는데요. 그것이 바로 그 유명한 최후의 만찬이라고 하는 작품입니다. 그 그림을 우리가 보게 되면 중앙에 예수께서 계시고 양옆으로 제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본래 그 그림을 처음 그렸을 때는 예수님께서 오른손에 컵을 높이 들고 계셨다고 합니다. 그러나 작품이 완성될 무렵에 그의 친구에게 그림을 보여주었더니 그 친구가 대뜸 하는 말이 "야, 저 컵은 진짜 같다라고 말하더라는 겁니다. 그러자 그 이야기를 들은 다빈치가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어야 된다고 하면서 컵을 없애버리고 그 대신 예수의 팔이, 주님의 팔이 탁자 위에 가만히 올라가는 것으로 수정을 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이 없어야 합니다. 또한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이 없을 만큼 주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이 없을 만큼 주님을 사랑하심으로 후회하지 않을 인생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축원합니다.
이제 다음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라고 하는 말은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따지지도 말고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무조건 순종하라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런 사실을 일찍이 깨달았던 하나님의 선지자가 있었죠. 사무엘입니다. 그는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다음과 같이 고백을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그렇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숫양의 기름보다 나은 겁니다. 따라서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순종을 기다리고 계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순종하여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제가 설교의 시작점에서 밝혀드렸듯이 우리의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이 꿈속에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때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신문을 했습니다. 너는 항상 진실했는가? 그가 대답합니다. 그렇지 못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묻습니다. 너는 항상 깨끗하게 생활하였는가? 그가 또 대답합니다. 그렇지 못했습니다. 또 물어봅니다. 정직하게 살았는가? 그렇지도 못했습니다. 바로 그때 갑자기 한 줄기의 광채가 비치면서 예수께서 그의 곁으로 다가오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시더니 예수께서 하나님께 간절하게 다음과 같이 기도하시는 겁니다. 아버지여, 이 사람이 세상에 있을 때 비록 진실하게도 깨끗하게도 정직하게도 살지 못했으나 이 사람이 평생을 나를 믿고 살았으니 저는 이 사람을 변호하겠습니다.
그리하여 그 사람이 예수님 덕분에 천국으로 인도를 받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꿈속에서 벌어진 일이기는 하지만 이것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매우 큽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위만 보시고 심판하신다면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행위를 보시지만 그보다 먼저 우리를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하심과 그분의 중보 기도를 보십니다. 그러니 이 은혜가 얼마나 큰 겁니까? 여러분 모두가 이 은혜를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심으로 후회하지 않을 인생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축원합니다. 그런데요, 이쯤에서 우리는 놀라운 사실 하나를 알아야 됩니다. 그것은 사람이 최선을 다해 사람의 본분을 다하면 하나님께서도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본분에 최선을 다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본분은 어떤 것일까요? 그분이 하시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그것은 사람에게 복을 베풀어 주시는 일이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창세기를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신 후에 제일 먼저 선포하신 말씀이 바로 복을 주신다라고 하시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때 하나님께서 주신 복은 하나님과 영원토록 살아가는 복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이 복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잃어버린 복을 다시 채, 아, 차, 아, 다시 되찾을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셨으니 그 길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에 이르는 길입니다. 따라서 이 길을 따라서 구원에 이른 사람은 다시금 하나님과 영원토록 살아가는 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때를 따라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복도 더불어 받아 누리게 되었으니 또한 이 은혜가 얼마나 큰 겁니까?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사람은 이 은혜에 감사해야 하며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말씀을 지킴으로 어, 감사를 표현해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런 사람이 되어서 후회하지 않을 인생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축원합니다.